안녕하세요. 진심의 소리 뉴스입니다. 현역 가왕3 본선 1차전에서 가수 진소리는 완전 탈락이라는 결과를 맞이했습니다. 결과는 아쉬웠지만 무대 위에서 보여준 진소리의 선택과 태도는 여전히 많은 팬들의 마음에 깊게 남아 있습니다. 팬 여러분께 전하고 싶은 메시지는 분명합니다. 경연의 탈락은 가수의 끝이 아닙니다. 첫째, 팬 결속력. 이번 결과를 통해 드러난 또 하나의 현실은 팬 응원의 구조입니다. 진소리를 향한 호감과 응원은 존재했지만 그 힘이 조직적인 움직임으로 모이지는 못했습니다. 댓글, 투표, 공유가 각자의 판단에 맡겨진 상태에서는 경연이라는 구조 안에서 결정적인 힘을 만들기 어렵습니다. 이번 본선 1차전은 가수의 실력 이전에 팬 결속력의 한계를 함께 보여준 사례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둘째, 조기 탈락은 왜 나왔는가? 진소리의 조기 탈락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이번 본선 1차전의 경연 구조를 먼저 짚어볼 필요가 있습니다. 현역 가왕3 본선 1차전은 단순히 노래의 완성도만을 평가하는 무대가 아니라 짧은 시간 안에 즉각적인 반응을 끌어내는 무대에 높은 비중이 실리는 구조였습니다. 즉, 첫 소절에서 귀를 잡고 후렴에서 감정을 폭발시키며 현장 반응과 마스터의 체감 점수를 즉시 끌어올리는 무대가 유리한 환경이었습니다. 하지만 진소리는 이와는 다른 선택을 했습니다. 천년바위 무대에서 진소리는 초반을 낮게 깔고 호흡을 길게 가져가며 감정을 서서히 쌓아 올리는 서사형 가창을 택했습니다. 이 방식은 곡 전체를 듣고 나서야 의미가 완성되는 구조이기 때문에 순간적인 반응을 중시하는 경연 시스템에서는 불리하게 작용할 수밖에 없습니다. 또 하나의 요인은 무대 대비 효과입니다. 같은 대결 구도에서 상대가 강한 발성, 빠른 전개, 직선적인 감정 표현을 앞세운 경우 진소리의 무대는 상대적으로 차분하다 혹은 약하다는 인상을 순간적으로 줄 위험이 있습니다. 이는 실력의 문제가 아니라 연출 대비의 문제입니다. 마지막으로 이번 본선 1차전은 마스터 평가와 함께 프로그램 전체 흐름을 고려한 편집 구조가 강하게 작용하는 회차였습니다. 이 과정에서 논란의 여지를 최소화하고 구조적으로 부담이 되는 지점을 초기에 정리하려는 선택이 작동했을 가능성도 완전히 배제할 수는 없습니다. 이 모든 요소를 종합하면 진소리의 조기 탈락은 가창력이나 음악적 역량의 부족이라기보다는 경연 구조와 맞지 않았던 곡 선택, 즉각적 반응을 유도하지 않는 무대 전략, 대비 구도에서 불리했던 연출 환경, 이 세 가지가 동시에 작용한 결과로 해석하는 것이 보다 현실적입니다. 따라서 이번 탈락은 가수 진소리의 한계를 드러낸 결과라기보다 경연이라는 틀 안에서 선택의 대가를 치른 사례라고 보는 시선이 설득력을 얻고 있습니다. 셋째, 앞으로 팬 활동은 어디로 가야 하는가? 이제 팬 활동은 프로그램 중심이 아닌 가수 중심으로 재정렬돼야 합니다. 어느 무대에 서느냐보다 어떤 음악을 이어가느냐, 어떤 방향을 선택하느냐가 응원의 기준이 되어야 합니다. 가수가 무대에 있을 때만이 아니라 무대를 내려온 이후에도 지속되는 지지가 가수에게는 가장 큰 힘이 됩니다. 진소리를 중심으로 정보를 공유하고 콘텐츠를 보고 함께 기다리는 구조, 그것이 앞으로의 팬 활동이 나아가야 할 방향입니다. 하지만 이 결과가 가수 진소리의 음악적 가치나 가능성을 부정하는 판단으로 해석되기는 어렵다는 목소리도 함께 나오고 있습니다. 진소리는 이번 경연에서 순간적인 임팩트보다 메시지와 서사를 택한 무대를 선택했고, 그 선택은 분명한 색과 방향성을 남겼습니다. 경연은 끝났지만 가수의 길이 끝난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이번 경험은 향후 무대와 활동을 더 단단하게 만드는 과정으로 기억될 가능성이 큽니다. 진심의 소리는 이후에도 가수 진소리의 행보를 차분히 지켜보며 전해드리겠습니다. 진소리는 지금 멈춘 것이 아니라 다음 무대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팬 여러분의 따뜻한 마음이 그 길에 함께해 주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진심의 소리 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